우리가 약수의 개수가 30개라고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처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약수의 개수는 소인수분해 한 다음에 지수에 플러스 1을 하고 곱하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지수의 개수는 밑의 개수랑 똑같다고 했죠. 그래서 처음에 첫 번째는 밑이 하나일 때, 한 개일 때, 그러니까 소인수가 한 개일 때라고 볼게요. 소인수가 한 개라면 우리는 약수의 개수가 30이려면 A의 29제곱 이런 형태여야 되는 거 알겠어요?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소인수가 두 개라면 밑이 A랑 B 이런 형태로 나올 거고 지수가 하나하나 나오게 될 거예요. 이해했어? 그럼 우리는 얘를 네모, 세모라고 본다면 네모 플러스 1 곱하기 세모 플러스 1이 30이 돼야 되잖아. 이해돼요? 그럼 30은 뭐 곱하기 뭐로 표현할 수 있냐면 2 곱하기 15, 3 곱하기 10, 5 곱하기 6 이러면 끝나는 거 알겠어요? 그러면 얘로 나오는 각각의 형태 꼴을 생각을 하면 얘는 A의 1제곱, B의 14제곱, 밑에 거는 A의 2제곱, B의 9제곱, 얘는 A의 4제곱, B의 5제곱 이런 형태인 거 알겠어요?
2제곱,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소인수가 몇 개인 거 볼 거냐면 세 개인 거 볼 거예요. 그럼 밑이 A, B, C 이런 형태로 되고 지수가 각각 있겠죠. 이해돼요? 그럼 네모 플러스 1 곱하기 세모 플러스 1 곱하기 별 플러스 1이 30이 돼야 돼. 일단 세 수의 곱으로 쪼개야 되거든요. 우리는 세 수의 곱 어떻게 쓸 수 있냐면 2 곱하기 3 곱하기 5밖에 없어요. 이 말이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떤 형태 꼴이냐면 A의 1제곱, B의 2제곱, C의 4제곱 이런 꼴인 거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이랬을 때 자연수 중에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고 문제에서 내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에 나오는 A의 29제곱은 안 될 것 같은 거 알겠어? 너무 많이 곱해서.
애초에
애초에 너무 커요. 이 B의 14제곱도 너무 커서 안 될 것 같아요. 이해돼요? 이 B의 9제곱도 너무 커서 안 될 것 같아요. 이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누가 더 작을까?
세 개 있는
세 개 있는 게 더 작을 것 같은 거 알겠어? 이래서 우리는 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얘가 작으려면 지수가 큰 애의 밑이 작아야 돼요.
작아야 돼.
그러면서 소수여야 돼요. 지금 소인수분해 한 거니까. 그러면 C가 2여야 되고 2의 4제곱, B가 3이어야 되고 제곱, A는 5, 1 이런 형태여야 되는 거 알겠어요? 그러면 2, 근데 얘가 어떤 애냐면 문제에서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네모가 얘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때의 네모를 찾는 게 목적이었던 거야. 이 말이 돼? 근데 2는 3번밖에 안 곱했는데 여기에는 2가 4번 곱해져야 되죠. 그럼 네모에는 2가 몇 개 있어야 돼요? 한 개 있어야 되고요. 3도 지금 하나인데 얘는 2개니까 3도 하나 추가해줘야 되고요. 5도 하나를 추가해줘야 되는 거 알겠어? 그래서 네모는 6, 5, 30 이렇게 돼요. 이해했어요? 네. 큰일 날 것 같아요. 118번 할게요. 얘는 1, 2, 3, 4, 5까지 해가지고 10까지의 곱을 소인수분해하면 다음과 같대. 얘 형태가 뭐냐면 밑이 다 소수인 형태로 정리를 했다는 뜻이에요. 소인수분해 했다는 뜻이야. 그럼 얘는 그냥 1 곱하기 2 곱하기 3까지는 소수죠. 근데 4는 소인수분해하면 뭐예요?
2 곱하기 2의 제곱.
2의 제곱. 그리고 5는 소수고요. 6은 2 곱하기 3, 7은 소수고요.
2의
8은 2의 세제곱.
2 곱하기
그 다음에 9는 3의 제곱, 10은 2 곱하기 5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3의 제곱. 2 곱하기 5. 네.
돼요? 그러면 2의 개수를 다 세면 돼요. 2의 개수를 다 세면은 하나, 여기까지는 3개, 여기까지 4개, 여기까지 7개, 여기까지 8개인 거 이해돼?
네.
그럼 얘는 2의 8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 곱하기 3의 개수를 세보면 3은 하나, 3, 2개, 3, 4개 되는 거 알겠어요?
네.
그러면 3의 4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5를 살펴보면 5는 하나, 2개인 거 알겠어요? 그럼 얘는 5의 제곱이고요. 7은 하나뿐이죠. 7. 이랬을 때 x의 지수가 8인 거 알 수 있고요. y, 3의 지수가 4인 거 알 수 있고요. z, 5의 지수가 2인 거 알고 얘네를 다 더하라고 했죠. 그럼 얘는 14 나와요. 14. 돼요? 120번에서는 세 자리 자연수는 4의 배수이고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고 한대요. 일단은 어떤 수가 4의 배수이려면 어떤 규칙이 있는지 알아요? 알아요? 얘는 끝에
끝에 4의 배수.
두 자리 수가 4의 배수여야 돼요. 얘들 끝에 두 자리라는 건 이 네모를 얘기를 하는 거야. 이 네모가 4의 배수이려면 20, 24, 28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 돼요? 이러면 얘는 4의 배수고 결국엔 320, 324, 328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 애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0 또는 4 또는 8일 거야. 확인해봐야 돼요. 그럼 320부터 소인수분해를 하면 320은 4, 80, 얘 4, 20, 얘 4, 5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얘는 5가 하나이기 때문에 제곱인수가 절대로 될 수가 없어요. 이 말이 돼요? 그럼 얘는 안 되는 거예요. 이해돼? 이 말이 돼? 빠르게 간 거 이해돼요? 네. 그리고 324를 또 소인수분해하면 4, 81, 얘는 9, 9, 81인 거 알겠어? 4도 하나처럼 보이지만 얘는 2 제곱이니까 짝수 맞아요. 그리고 얘는 9는 3의 제곱인데 9 곱하기 9니까 3의 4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 그럼 지수가 짝수일 때는 제곱인 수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럼 얘는 제곱인 수가 되고요. 이때의 네모. 네모는 4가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328도 한번 해보면 328은 뭐로 나누어 떨어지냐면 4, 8, 2. 어머머머. 2, 41 이렇게 되죠? 얘 지수가 짝수가 아니어서 제곱인수 될 수가 없어요. 이해돼요? 그래서 답이 4예요. 119번 보면 자연수 n을 소인수분해 했을 때 2가 곱해진 개수를 a의 n이라고 쓰래요. an. 그럼 2가 곱해진 개수라는 건 뭐냐면 2의 지수를 찾으란 뜻인 거야. 이해돼? An이란 뜻은 2의 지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3이 곱해진 개수를 bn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3의 지수가 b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 못 알아들을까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줬어요. 12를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므로 A12라는 건 12의 2의 지수, 2의 지수 2죠. 이라고 나와 있고요. B12라는 건 3의 지수, 3의 지수 1이라고 나와 있는 거 알겠어요? 이 규칙성을 가지고 풀어내라는 거야. 그러면 A360은 얘를 소인수분해 한 다음에 누구의 지수를 택해야 돼요? 2의 지수를 답으로 내야 돼요. 그럼 360을 소인수분해 하면 얘는 4, 90, 얘 90, 2, 5 이렇게 빠르게 갈게요. 그러면 4는 2의 제곱, 그리고 거기에 2까지 곱했으니까 2의 세제곱인 거 알겠어? 그러면 2의 지수는 뭐야? 3. 따라서 A360은 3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뒤에 건 굳이 구할 필요가 없어. 2의 지수만 뽑아오면 되니까. 그 다음에 B126이라는 건 뭐냐면 얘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3의 지수를 살펴보란 뜻인 거죠. 그럼 126을 3으로만 계속 나누면 될 것 같아요. 3, 4, 2, 3, 10, 4. 그 다음에 3으로 안 되죠. 그럼 얘 소인수분해하면 3의 제곱 이런 형태로 나오겠죠. 그러면 B126이라는 것은 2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얘네 둘을 더하라고 했어요. 그럼 3 더하기 2니까 5 나오는 거 알 수 있어요. 돼요? 해봅시다. 얘 문제로 냈던 애예요. 시험 문제에 나왔던 애예요. 풀이 해줬던 건데 다시 이해를 해보자. 다시 이해를 해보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고 가는 100 이상 130 이하인 수라고 줘요. 그리고 나는 소인수 중 가장 큰 수는 7이라고 주는데요. 여기에서 먼저 활용돼야 되는 조건은 나예요. 왜냐면 소인수로 7을 갖는다는 의미가 뭐지? 7의 배수란 뜻이야. 그러면서 7의 배수는 되게 많을 거 아니야. 7, 14, 20 이렇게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제한 조건으로 가를 준 거예요. 가의 조건을. 그럼 7의 배수 중에서 100 이상, 130 이하인 수를 찾기 위해서 100을 7로 나눠보는 거예요. 1, 7 하고 얘 30이니까 7, 4, 28이고 얘가 2가 남잖아. 2가 남는다는 뜻은 뭐냐면 100이 되기에는 2가 부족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7 곱하기 14는 98밖에 안 돼요. 돼요? 그래서 7 곱하기 15부터 가능하고 얘가 105거든요. 이래요. 그럼 얘는 105, 그 다음에 7단은 7씩 커지는 거니까 112, 또 7 커지니까 119, 7 커지니까 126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
이렇게 4개가 있을 텐데 또 조건이 하나 있어요. 얘는 소인수 중에 가장 큰 수가 7이어야 된대요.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나오는 수 중에 큰 게 7이어야 되거든요. 지금 105라는 애는 7 곱하기 15였잖아요. 얘 아직 소인수 분해 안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15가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7 곱하기 3 곱하기 5죠. 소인수 3, 5, 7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거 7. 얘 되는 애야. 얘들. 그 다음에 얘는 7단이니까 7 곱하기 16이거든요. 이래요. 근데 얘는 7 곱하기 16이 2의 4제곱. 그럼 소인수는 7이랑 2고 가장 큰 수는 7이니까 얘도 되는 애예요. 그 다음에 119는 7 곱하기 17이죠. 얘 이미 소인수분해 된 거지. 얘 가장 큰 소인수 17이에요. 그럼 얘는 안 되는 거 알겠어요? 돼요? 그 다음에 126은 7 곱하기 18이죠. 돼요? 18의 소인수 분해하면은 2 곱하기 3의 제곱이거든요. 그럼 얘의 소인수는 2, 3, 7이니까 가장 큰 거 7이에요. 얘 되는 거 알겠어요? 그럼 얘는 몇 개냐면 3개 되는 거 알겠어요? 답 3개예요. 122번 볼게요. 얘는 여기에 등호가 있는 등식이에요. 서로 같은 애란 뜻이야. 그럼 지금 먼저 12 곱하기 a가 어떤 형태인지 지금 하고 있는 파트 소인수분해니까 소인수분해해서 나타내 볼게요. 12 곱하기 a는 어떤 형태냐면 12가 2의 제곱 곱하기 3이죠. 얘 곱하기 a라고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45 곱하기 b, 45를 소인수분해하면 5 곱하기 9니까 9는 3의 제곱인 거 알겠어? 그러면은 5 곱하기 소인수 작은 애부터 라인 맞추면 얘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래요. 그 다음에 C의 제곱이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C 곱하기 C 이런 형태인 거 이해돼요? 네. 그럼 이 C의 제곱이라는 건 제곱수라는 거잖아. 제곱인수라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는 이 수가 다 같은 거니까 같은 수거든요. 얘의 특징이 지수가 뭐여야 돼? 짝수여야 돼요. 일단 지수가 짝수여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위에 있는 애 중에 지수가 홀수인 애가 누구야? 3이야. 그럼 이 3에 하나를 더 추가해줘야겠죠. 3. 그래야지 밑에 있는 3의 제곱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5라는 애를 가지고 있죠. 이해돼? 근데 여기에 5를 하나만 가지면 문제가 되는 게 뭐야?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으니까 제곱인수가 안 되는 거야. 이 말 이해돼요? 그러면 5의 제곱이어야 될 것 같아요. 이해돼요? 그러면 이 밑에도 짝꿍을 맞춰야 되잖아요. 여기 B가 지금 숨겨져 있는 거거든요. B. B가 어떤 애여야 되는 거야? 같으려면?
5 하나가 2의 제곱.
5 하나 갖고 2의 제곱인 거 알겠어요? 이해돼? 그래서 A는 3 곱하기 5의 제곱이 돼야 되고요. B는 2 두 개 가지고 5도 하나 가져줘야 돼요.
이런 거 있어.
이 말 이해돼요? 그래서 다 한 줄을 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 결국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죠. 얘는 두 수 똑같이 공평하게 나눠 가지려면 이 두 개니까 하나씩, 3 두 개니까 하나씩, 5 두 개니까 하나씩 나눠 가져야 되는 거 알겠어? 그래서 여기 괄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2 곱하기 3 곱하기 5, 2 곱하기 3 곱하기 5인 거 알겠어요? 그럼 얘는 30의 제곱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C가 30이란 뜻이에요. C는 30. 이해했어요? 그래서 A는 3 곱하기 25 하면 75 나오고요. 마이너스 B는 4 곱하기 5니까 20. 거기에 마이너스 C니까 마이너스 30. 결국에는 75에서 50을 빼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25 나와요. 123번 할게요. 우리가 225의 자연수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세제곱이 된대요. 처음 나오는 거 세제곱. 우리가 제곱인 애라는 건 어떤 애였냐면 똑같은 애 곱하기 똑같은 애였거든요. 그럼 세제곱이라는 뜻은 어떤 의미냐면 똑같은 애 곱하기 똑같은 애 곱하기 똑같은 애인 거야. 그러면 지수가 몇의 배수여야 될까요? 3의 배수가 돼야 돼요. 이해돼? 제곱일 때는 지수가 2의 배수여야 되고 세제곱일 때는 지수가 3의 배수가 돼야 되는구나. 그래야 공평하게 3명이 나눠 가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말이 돼요? 돼요. 그래서 먼저 225에다가 어떤 자연수 a를 곱해서 세제곱이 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행동은 225를 소인수분해 해야겠죠. 그럼 얘 소인수분해하면 5, 4, 5, 그 다음에 5, 9, 3, 3인 거 알겠어? 여기까지요. 그럼 얘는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a가 된단 말이야. 우리 세제곱이 되려면 지수가 뭐여야 된다고요?
3의 배수.
지수가 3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지금 지수가 2의 배수죠. 그럼 a가 누구를 추가를 해야 돼?
3이랑 5.
3이랑 5를 하나씩만 추가하면 세제곱 되는 거 알겠어? 그런 다음에 누군가라는 게 뭐냐면 자연수를 추가를 한다면 얘도 3명에서 공평하게 나눠 가져야 하기 때문에 자연수의 세제곱 꼴이어야 돼요. 이 말이 돼요? 이런 꼴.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자연수 중에 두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거든요. 제일 첫 번째로 작은 수는 자연수의 제일 작은 수는 1이죠. 그래서 1의 세제곱, 얘가 제일 작은 수. 그러면 두 번째로 작은 수는 3 곱하기 5 곱하기 뭐의 세제곱? 2의 세제곱이 될 수가 있죠. 그럼 얘는 3 곱하기 5 곱하기 8이고 8, 5, 40. 40 곱하기 3이니까 120 되는 거 알겠어요? 돼요? 따라서 120.
이제 나도
볼게요. 124번에서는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를 nx라고 한대요. 그러면 n120이라는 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120의 약수의 개수.
120의 약수의 개수예요. 그러면 얘 약수의 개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를 해야 돼요. 그럼 120 소인수분해하면 얘는 4, 30, 25, 3, 5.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거든요. 그러면 약수의 개수는 몇 곱하기 몇 곱하기면? 4 곱하기 2 곱하기 2. 그럼 얘는 16인 거 알겠어? 그럼 내가 바꿔치기 할 수 있는 게 n120 자체를 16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럼 어떻게 식이 되냐면 16 곱하기 nk가 128인 거야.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어떤 친구가 얘가 16K는 128 이렇게 하면 안 돼요. NK 써야 돼요. 꼭 16NK 써야 돼요. 그러면 NK는 128을 16으로 나누는 거니까 8 나오거든요. 이해돼요? 그럼 이 NK의 의미는 뭐더라? NK?
K의 약수의 개수.
그치. K의 약수의 개수가 8이 되는 K를 찾으라는 뜻이고 가장 작은 자연수 찾으라고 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나누는 케이스가 뭐로 나눴지? 소인수의 개수가 한 개일 때, 두 개일 때, 세 개일 때. 근데 가장 작은 애기 때문에 뭐일 때가 가장 작을까?
3개.
돼요? 그럼 8을 3개로밖에 못 쪼개거든요. 2 곱하기 2 곱하기 2. 4개로는 쪼갤 수가 없어요. 얘들. 그러면 소인수가 몇 개야? 2 곱하기 2 곱하기 2일 때 3개겠죠? 그때의 지수는 뭐여야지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돼요? 1, 1, 1이어야 되는 거 알겠어? 그리고 네모, 세모, 별이 제일 작은 소인수여야겠죠? 소수여야겠죠? 그래서 얘는 2 곱하기 3 곱하기 5. NK가 지금 8, 2일 때, 8. NK가 8일 때에는 두 수의 곱으로 표현을 한다면 2 곱하기 4죠. 그러면 소인수의 개수는 2개, 2개. 네모 곱하기 세모인데 1제곱, 세제곱이겠죠? 그러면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 그래서 얘는 24가 되고요. 옆에 거는 30이었고 오른쪽 거는 24니까 작은 애는 24가 돼요.